자, 문제에서 M이 중점이라 했기 때문에 직각삼각형에서 빗변의 중점은 외심이기 때문에 비엠과 엠씨와 에이엠의 길이가 모두 같아집니다. 비씨의 길이는 토탈 십이기 때문에 비엠은 오 센티미터, 그렇다면 이 부분은 삼 센티미터, 이 부분은 여전히 오 센티미터가 되겠죠. 그렇다면 파란색으로 긋는 삼각형 에이엠디에서 피타고라스 정리를 이용한다면 삼의 제곱 플러스 에이디의 제곱이 오의 제곱이다를 이용해서 에이디의 제곱을 십육이다로 정리를 할 수 있습니다. 십육은 사의 제곱이기 때문에 에이디의 길이는 사로 구할 수 있겠죠. 이 부분의 길이가 사가 되면서 제가 구하고자 하는 디이의 길이는 어떻게 알 수 있냐면 에이엠의 길이 곱하기 디이의 길이가 직각삼각형에서는 곧 엠디의 길이 곱하기 에이디의 길이다. 즉 이거 곱하기 이거가 이거 곱하기 이거랑 같다를 정리한다면 오디이는 십이가 되기 때문에 디이의 길이를 오분의 십이로 정리해 주시면 되겠습니다.